1절에서 22절 하나님의 임재하심, 구름기둥, 불기둥 제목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받은 은혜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그 노예 생활, 종살이로 인해서 그들이 너무나도 심히 힘들고, 그리고 또 남자아이는 또 다 죽이는 그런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 소리를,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 나라가 이제 항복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내보내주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 결심과 새 은혜, 새 꿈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뭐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장애가, 장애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우리의 그 새로운 꿈, 새로운 희망, 새로운 결심, 결단을 빼앗아갑니다. 우리는 이거를 뛰어넘어야 돼요. 이거를 뛰어넘지 못하면 우리는 꿈을 이룰 수 없어요. 열매를 거둘 수 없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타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나타나셨고 인도하셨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하고 실망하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야, 내가 너희들과 함께, 걱정하지 마. 세상이 주는 어려움, 애굽 사람들이 주는 어려움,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양식이 없고 어디 한번 몸을 뉘일 장소가 없는 그런 광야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누가 있다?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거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 광야 생활 40년 동안 낮에는 구름 기둥이 항상 그들과 함께 하셨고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 네? 뭐 지금처럼 지도가 있고 나침반이 있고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그거 보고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지도도 없어요. 나침반도 없어요. 내비게이션도 없어요. 그들은 오로지 뭐만 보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만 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름기둥, 불기둥이 그냥 아무 때나 머물러요. 아무 때나 출발해요. 아무 데나 가요. 그냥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이게 아침에 해 뜨면 가고 해지면 머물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그리고 그들이 가고 싶은 좋은 그 길로, 걷기 편한 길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출발하고 아무 때나 머무르고 그리고 그냥 좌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그냥 정신없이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든 거예요. 예? 야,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예? 염려스러운 거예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을 우리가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구름기둥이 우리 앞에 있음을, 불기둥이 우리 앞에 있음을, 그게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고, 때로는 의심이 들고 때로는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구름기둥을, 불기둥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성경을 다 못 읽었지만 우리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우리가 그 다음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히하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니라. 지도를 보면은 자, 라암셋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왔죠. 그래서 어디에서 진영을 재정비해요? 숙곳이라는 곳에서 다 모여가지고 진영을 재정비하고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가다가 오늘 2절 말씀, 14절 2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가 무슨 말일까요? 예? 되돌아왔다는 거예요. 가던 길을 되돌아왔다는 거예요. 가던 길을 되돌아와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아니, 하나님이 이상하신 하나님이에요. 저기 라암셋에서 저 지중해 푸른색 빛깔 보이는 데가 바닷가죠. 지중해. 그 지중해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으로 가면 제일 좋은 길이에요. 저기가. 옛날 상인들이 장사하러 왔다 갔다 했던 길이고 저쪽에 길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불과 구름 기둥이 어디로 가냐면 제일 험한 지역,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거예요. 글로 인도하다가 또 다시 구름 기둥이 후퇴하는 거예요. 뒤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애굽 땅 가까이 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다가 진을 쳐라? 바닷가. 바닷가 근처에 장막을 치라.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곳이 어떤 곳이냐면 저 숙곳 있는 지역으로 다시 되돌아간 거예요. 참 하나님은 이상하셔. 빨리빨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힘들게 뺑뺑 돌리시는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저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앞에는 이제 홍해가 있고 바닷가가 있고 뒤에는 애굽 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디 몸을 숨길 데가 없고 피할 데가 없어요. 여러분, 누가 이 소식을 들었냐면 바로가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예? 3절 말씀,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불과 구름 기둥이 지름길로 안 가고 이렇게 광야길로 가다가 다시 애굽 땅으로 되돌아오니까 신이 난 사람이 있어. 누가 신이 났어요? 애굽의 왕이 신이 난 거예요. 야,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참 똑똑하고 지혜로운 줄 알았더니 아니 해필이면 우리 땅 근처에 저 앞에 홍해가 놓여있는 저곳에다가 왜 진을 치지? 이때가 뭐예요? 기회다. 무슨 기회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찌를 수 있는 기회다. 4절 말씀 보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바로가 분이 막 났어. 그냥 자존심이 상한 거야. 그래도 자기가 애굽 나라 그 큰 지역의 왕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백성들한테 뭘 한 거예요? 항복을 한 거예요. 마지막 장자의 그 재앙 때문에 항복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지만 바로 왕의 기분은 몹시 언짢은 거예요. 기분이 많이 상했어요. 많이 상할 정도가 아니야. 자존심이 상했고 그냥 화가 그냥 난 거야. 그런데 무슨 소식을 듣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던 길을 되돌아와서 저 지역에 진을 쳤다는 거예요. 야, 바로 왕이 신이 났어. 야, 기회는 이때다. 명령을 내렸어. 빨리 마병을 모집하고 군대를 소집하라. 그래가지고 마병과 군대를 이끌고 누구를 쫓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게 되었다는 거죠. 출애굽기 14장 10절 말씀 보면 이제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한 거예요. 그냥 모세가 시키는 대로만 한 거예요. 그냥 낮에는 구름 기둥 쫓아갔고 밤에는 불 기둥 가서 쫓아갔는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자기들을 죽이려고.
말을 타고 또 군대를 이끌고 애굽 왕이 쳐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상황에 우리가 놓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 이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는 아무리 내 인생의 경험을 우리가 가지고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려고 해도 헤쳐나갈 방법이 없어요. 사람들이 모여서 아무리 회의를 하고 또 회의를 해도 이 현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첫 번째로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였다. 심히 두려워하였다. 왜? 죽을 것 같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살 것 같지가 않아요. 예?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칼을 들고 막 쫓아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바닷가에 빠져서 죽을 수도 없고 또 애굽 군인들의 칼에 죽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예? 마음이 너무나도 두려운 거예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땅이 꺼지는 것 같아요. 숨이 칵칵 막히는 것 같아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아요. 도저히 이런 상황을 극복할 방법이 없었어요. 두 번째로 그들은 또 원망을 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절 말씀 보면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를 이같이 하느냐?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예? 어려움을 닥치면 사람들이 이게 본능적으로 하는 말과 행동이 있어요. 어려움을 닥치면 다 조상 탓 같고, 다 부모 탓 같고, 남편 탓 같고, 아내 탓 같고, 자식 탓 같고, 옆 사람 탓 같고, 다 누구 탓 같아. 예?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옆 사람이 이게 잘못해가지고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모세가 원망스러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14장 12절 말씀 보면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예? 자꾸만 후회를 하는 거예요. 후회를. 예? 에휴, 차라리 이 광야에서, 예? 물에 빠져 죽든지 칼에 맞아 죽든지 이렇게 죽는 것보다 차라리 애굽 땅에서 고생스러워도 그냥 노예로 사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예? 후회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니까 어떻게 다 성공하겠습니까? 실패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의 과거 인생을 되돌아보면 후회할 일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후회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나간 과거의 잘못에 관해서 회개하고 반성하고 교훈을 얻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 과거의 잘못에 의해서 우리가 후회스럽게 오늘을 사는 것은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2021년도 우리가 새해를 이제 시작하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장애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어요. 내 꿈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고, 또 누구를 원망할 수밖에 없고, 또 내 과거의 인생을 또 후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끝까지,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인도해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싸울 것이다. 네? 가만히 있으란 얘기가, 네? 인생을 포기하란 얘기가 아니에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심히 두려워서 떨고 막 심장이 멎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두려움에 지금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 자꾸만 모세가 원망스럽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그런 마음입니다. 또 자꾸만 후회가 돼요. 아, 근데 그때 왜 따라 나왔을까? 그냥 따라 나오지 않고 그냥 애굽에 머물러 있었으면 차라리 죽지는 않을 텐데. 예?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두려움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원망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후회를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바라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적으로 보면 출애굽기 14장 31절 말씀, 우리 성경책을 보고 출애굽기 14장 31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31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믿는 것이 중요한 거죠. 믿지 못할 상황이 벌어졌지만 그러나 끝까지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이제 처음에 이렇게 또 어느 정도 교회를 나오게 되면 잘 될 거를 기대하고 나옵니다. 야, 어느 권사님이 전도를 해가지고 교회 가면 구원받고 축복받고 건강해지고 자식들도 잘 되고 <laughs> 형통해진다는 그런 말을 듣고 교회를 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 찬송도 불러보고 기도도 하고 또 말씀도 듣고 그렇게 살아요. 아니 근데 이게 정말 교회 다닌 이후로부터 아니 아프던 몸도 안 아프고 돈도 많이 벌고 자식들도 잘 되고 그냥 뭐 하는 일들이 잘 풀려야 되는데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누가 원망스러워요? 나를 전도한 사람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아니 저 권사님이 저 사람이 괜히 그냥 나를 교회로 끌고 가가지고 예배 드리면 잘 된다고 그랬는데 예배 드리면 뭐 돈도 많이 벌고 자식들도 잘 된다고 그랬는데 아니 예배 드려도 그냥 이게 뭐 잘 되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시작하자마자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대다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에 놓였어요? 죽을 상황에 놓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예? 홍해에 빠져 죽던지 칼에 맞아 죽던지 정말 어찌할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죠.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끝까지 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다가 중간에 그냥 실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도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는 구름기둥, 불기둥을 우리는 그것을 불신하지 아니하고.